다이와 시마노 릴 파워노브 비교 분석 영상입니다. 릴 튜닝의 핵심, 핸들 성능을 자세히 파헤칩니다. 어떤 파워노브가 최고의 성능을 보여줄까요? 5위입니다. 낚시의 즐거움을 더해줄 릴 파워노브. 다이와 시마노 베이트릴과 스피닝릴에 모두 호환되는 튜닝 파츠입니다. H30 골드 디자인으로 멋스러움까지 더했습니다. 지금 바로 12,100원으로 낚시의 품격을 높여보세요. 4위입니다. 레오피싱 낚시릴 LE2000 혼합 색상으로 멋을 더했습니다. 12,900원의 낚시의 즐거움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확인해보세요. 3위입니다. 지존낚시에서 다이와용으로 제작된 스크류 타입 더블핸들, 튼튼한 20 파워 핸들과 115 노브로 부드러운 릴링을 경험하세요. 무늬 오징어, 한치 낚시에도 적합하며 8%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25년 신형 방짜배터리 릴 배터리 2개 세트, 시마노 다이와용. 낚시의 즐거움을 더해줄 강력한 성능을 31% 할인된 특별가로 만나보세요. 낚시의 품격을 높여줄 절호의 기회. 1위입니다. 고멕서스 시마노 스텔라 에디션 티타늄 더블핸들로 낚시의 즐거움을 더해보세요. 견고한 티타늄 소재와 뛰어난 디자인으로 릴링의 만족감을 높여줍니다.